업그레이드.
무슨 일이죠?
정화모선의 보호막에 동력을 공급하는 프로토스 연결체 위치를 파악했습니다. 이 연결체들을 파괴해야만 정화모선을 막을 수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부 거주민은 제때 기지에 도착하지 못했습니다. 프로토스가 그들을 공격할 테니 미리 준비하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장님, 정화모선이 도착하여 이동 중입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언제든 좋습니다.
불 붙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말씀하시죠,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드디어 말씀하시죠. 네, 뭐요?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계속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여긴 못 지켰는데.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준비.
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그렇게 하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부속 건물 완성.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이 악마 같으니 언제까지 우리 주민들을 죽일 셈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말씀하십시오, 사령.
업그레이드 완료.
이 악마 같으니 언제까지 우리 주민들을 죽일 셈이죠?
네. 예, 예.
이 악마 같으니 언제까지 우리 주민들을 죽일 셈이죠? 사령관님, 그렇게까지 안 해주셔도 여긴 이미 파괴될 대로 파괴됐다고요.
환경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깜짝이야.
화면 잡혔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죽일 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말씀하십시오, 사령. 라저, 벡터 계산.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준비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최대 속력.
아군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공격 대응. 보고드립니다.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대기 중입니다. 공격 대응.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설득하고
보고드립니다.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후방 지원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공격 대응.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최대 속력. 라저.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최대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여긴 못 지켰는데요. 라자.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최대 속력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광물이 고갈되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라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
광물이 부족합니다.
벡터 계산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 속력. 좌표를 보내십시오. 최대 속력.
업그레이드 완료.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목표 설정 시스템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알겠습니다, 사령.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최대 속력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 대기 중입니다. 보고드립니다. 시작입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네. 말씀하십시오, 사령.
자, 첫 번째 연결체는 처리했고 힘내라 제군들. 저 모선을 멈춰야 해.
말씀하십시오, 사령.
계속하세요.
말하죠. 말은 쉽죠. 설득해 보시죠.
알겠습니다, 사령.
어떻게 좀 해주세요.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잖아요.
좌표를 보내십시오. 최대 속력으로
네. 그렇게 하죠. 마음대로 하세요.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일이죠?
중입니다. 보고드립니다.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공격 대응으로.
광물이 부족합니다.
야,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라저. 최대 속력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말씀하십시오, 사령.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공격 대응. 최대 속력으로. 야, 적에게 망령 전술 명령 대기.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나 왔어, 천놈.
네, 보고드립니다. 좌표.
전화만 준비되면
말씀하십시오, 사령.
에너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최대 속력 공격 대응. 라저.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 대기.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계속하세요. 가자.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말씀하십시오, 사령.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까? 그래, 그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최대 속력
본때를 보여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벡터 계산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좌표를 보내십시오. 최대 속력. 알겠습니다, 사령. 시작이군. 목표 설정 시스템 준비 완료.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공격 대응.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사발에 공격 대응. 목표 설정 시스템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사발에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라저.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최대 속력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 쏴버려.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라저. 최대 속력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보고드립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라저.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최대 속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고드립니다.
연결체가 또 하나 무너졌다. 잘했어. 놈들이 다시 모이지 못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최대 속력. 알겠습니다, 사령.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야, 야근이다. 예, 예. 마음대로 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최대 속력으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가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나왔어, 천놈.
벡터 계산 완료. 최대 속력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라저. 말씀하십시오, 사령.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쏴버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예. 갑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보고드립니다. 네.
광물이 부족.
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대기 중입니다. 보고드립니다.
정화모선의 보호막에 동력이 끊겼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대기 중입니다. 방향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죽일 시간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최대 속력 라저. 벡터 완료. 라저. 최대 속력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최대 속력 대기 중입니다. 공격 대응 방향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최대 속력 공격 대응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 속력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최대 속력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털어놓으시죠.
알겠습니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향 전투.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라저. 알겠습니다, 사령. 최대 속력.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라저. 최대 속력 공격 대응. 알겠습니다, 사령. 공격 대응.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설정 좀
라저. 알겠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방향 전투 명령 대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 라저. 벡터 계산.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입니다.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벡터 계산 완료. 벡터 계산 완료.
기지가 공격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보내.
방금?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보고드립니다.
보급고가
라저, 공격 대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최대 속력. 알겠습니다, 사령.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네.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공격 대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채굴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 최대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아작을 내볼까?
프로토스가 후퇴하고 있어요. 해내셨군요.
듣던 대로 수월이 좋군요, 제임스 레이너.